안녕하세요. Visualism의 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tutorial을 업로드하게 되는데요. 바쁜 일상을 핑계로 업로드가 늦어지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tutorial은 Xpresso를 이용한 자동차 바퀴 애니메이션입니다. 사실 저도 rigging을 좋아하지 않고 실무에서도 다른 모션 그래픽적인 요소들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쓰이지 않지만 신기하게도 육 개월에 한 번씩은 간단하게라도 꼭 자동차 모션이 필요한 일들을 받게 되더라고요. 그때마다 tutorial을 찾아보고 까먹고를 반복하는 게 싫어서 이렇게 tutorial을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자동차의 프로그래밍 태그에 들어가서 Xpresso 태그를 달아줍니다. 그러면은 이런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서 먼저 바퀴를 하나 불러옵니다. 그럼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좌우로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데요. 이럴 때는 이제 오른쪽 버튼에 object를 누르고 그럼 연결할 수 있는 꼬리가 생깁니다. 이 상태에서 bounding box를 만들어주고 object를 연결해줍니다. 그런 후에 vector to real을 만들어주고 이거를 또 박스 사이즈를 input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formula를 불러와서 Y축에 value를 연결해줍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range mapper를 불러오는데 여기서 그냥 input에 연결하는 게 아니고 input upper에 연결합니다. 여기까지 오는 길에 bounding box나 vector to reals나 formula에 대해서 사실 저도 이거를 완벽하게 이 내용을 알지는 못해요. 다 뭔가 약간 암기식으로 해왔던 거라서 필요로 하면은 저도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해보겠는데 사실 이게 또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일단 먼저 진행하고 말씀드리면 formula의 formula 태그에서 value 일 곱하기 피아이를 쳐줍니다. 그 다음에 주체가 되는 이제 자동차를 가져올 건데 불러오고, 우리는 자동차가 Z축으로 움직이는 거에 영향을 받게 할 거니까 여기서 global position Z를 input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자동차가 이제 굴러갈 때 바퀴가 같이 굴러가죠. 하지만 지금 움직이는 방향과 맞지 않게 바퀴가 굴러가고 있는데, 이거는 range map에서 reverse를 시켜주시면은 맞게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바퀴들도 움직여야 되는데, 여기서 이 총 해당 바퀴를 제외하고 나머지 바퀴를 다 불러와 줍니다. 이 다음에 앞선 거와 똑같이 로테이션 P에 연결해 줘야 됩니다. 이게 작업을 하다 보면 global position과 이제 object 자체의 포지션이 헷갈리게 되실 수도 있는데 주의해 주시면서 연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 연결을 하고 이제 움직여 보면 모든 바퀴가 잘 움직이는 게 보여집니다. 이번 tutorial도 지난번 tutorial과 같이 부족한 점도 많고 급하게 준비하느냐고 준비가 많이 부족한데 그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tutorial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